어떻게 해야지만이 너가 방사선로부터 안전하다라고 평가할 것인가 라고 하면서 두 가지 방법을 제시합니다. 첫째는 선원 중심 평가고요. 어떻게 하는 거냐? 여기에 방사선 물질 하나를, 방사선을 하나 사용합니다. 이 경우에 바로 옆에 있는 이쪽 선량, 여기가 얼마인가를 판단을 합니다. 그래서 기준치가 넘으면은 여기에 차폐벽을 세우든 뭐 거리를 유지하든 어떤 식으로든지 한 개의 선원을 중심으로 안전하게 꾸미는 것. 이게 선원 중심 평가입니다. 이건 왜 하느냐? 어, 예를 들면 이 사람에 대한 그 선량 한도가 백이에요. 그런데 잘 사는 나라에서는 굳이 이걸 백으로 맞출 필요 없잖아요. 차폐벽 더 두껍게 해서 오십 맞추거나 삼십 맞춰도 됩니다. 돈이 더 많으면 이십, 십까지 낮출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뭐 동선이라던가 작업 방법을 바꿔서 더 이 근처에 오는 사람 혹은 이 근처에서 작업하는 사람에 대한 선량을 더 낮출 수 있어요. 이렇게 절대적인 기준 책정이 아니라 정당화, 그러니까 너희 문화 사회적으로 이 정도 감당할 수 있지, 어, 더 낮춰봐, 이런 정당화라던가 동선 조정이라던가 작업 환경 개선으로 방호 최적화, 이런 걸 하기 위한 게 선원 중심 평가입니다. 어, 반면에 개인 중심 평가는 뭐냐면요, 선원이 한 개이지 않은 상황이에요. 어, 어, 우리가 학교에서 방사선을 세 개를 씁니다. 근데 이 사람은 일 때문에 여기도 갔다가 여기도 갔다가 여기도 갑니다. 이 선원 하나하나를 선량 한도 기준으로 맞춰버리면은 세 군데 가면은 선량 한도 넘겠죠. 그래서 이 세 군데 모두 고려해서 평가해서 이 사람의 총 선량이 선량 한도를 넘지 않도록 하는 것. 그게 개인 중심 평가입니다. 역시 선량 한도 적용이기 때문에 얘는 강제적입니다. 무조건 지켜야 되는 거예요. 목적 자체가 다릅니다. 그러면 어떻게 실제 평가하느냐? 둘 다 해야 됩니다. 설치할 때는 선원 중심 평가로 최적화를 시키고, 그 다음에 개인 중심 평가로 모든 상황에서 선량 한도를 만족하는지 둘 다 확인을 하는 겁니다. 방사선 방호의 원칙, 어, 이거 세 개 다 외워야 되는데요. 자, 보시면은 여기 써있는 용어는요, 아이씨알피 백삼 번이고요. 가로 안에 있는 게 아이씨알피 육십에 쓴 용어인데요. 어, 말만 좀 바뀌었지 똑같습니다. 첫 번째, 정당화, 두 번째, 최적화, 세 번째, 선량한도. 이 세 용어를 기억하세요. 정당화의 개념은요, 이익이 더 커야 된다는 겁니다. 방사선 맞아서 해를 끼치는 것보다 이익이 더 클 때만 방사선을 사용해야 된다. 최적화는요, 알라라. 어, 할 수 있는 한 낮게 유지해라. 최적화고요. 선량한도. 선량한도는 무조건 지켜라. 이 세 가지 원리를 적용을 합니다.